태블릿의 가상악기를 사용해서 연주를 해봅시다. BandLab 어플을 사용하면 쉽고 간단하게 가상악기를 연주할 수 있답니다. BandLab 어플을 실행시켜 볼까요? BandLab 어플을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래 빨간색 더하기가 있는 동그라미를 눌러봅시다. 그러면 새 프로젝트가 생기면서 다양한 음원 소스를 선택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메뉴는 초록색의 미디악기입니다. 미디악기를 누르면 윗줄에 다양한 악기 이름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키보드를 선택합니다. 키보드를 누르면 수많은 건반 악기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그랜드 피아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랜드 피아노 소리를 들어볼까요? 연주를 하기 전에 먼저 다장조 음계를 알아볼까요? 음이름이란 변하지 않는 고유한 이름이고 계이름은 조성에 따라 이름이 달라진답니다. 다장조란 으뜸음을 다를 도로 하는 음계로서 샵이나 플랫이 없어서 검은 건반을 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쉽게 연주할 수 있답니다. 다장조에서는 검은 건반 두 개 앞에 있는 흰 건반이 도가 됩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제 악보를 보면서 연주를 해볼까요? 곡의 제목은 친구 생각입니다. 제제곡을 충분히 들어보고 가사 근처에 계이름을 써놓으면 연주하기 좋아요. 다장조는 검은 건반을 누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연주하기가 쉽습니다. 그럼 연주를 해볼까요?
잘 되었나요? 이번에는 음정을 감싸줄 화음을 넣어볼까요? 다장조에서 으뜸 화음은 도, 미, 솔입니다. 더금 딸림 화음은 파, 라, 도입니다. 딸림 화음은 솔, 시, 레입니다. 그럼 악보를 보고 연주를 해볼까요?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두 파트로 나눠서 한 파트는 음계를 연주하고 한 파트는 화음을 연주해볼까요? 처음부터 완벽한 연주를 하기는 힘들어요. 여러 번 연습해서 멋진 연주를 해봅시다.